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51편 1절에서 19절입니다. 시편 51편 1절에서 19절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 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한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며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성을 생하시고 예루살렘의 성을 하소서. 같이 읽습니다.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우리가 같이 읽은 시편 51편은 자기 개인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는 참회의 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성경을 보면 1절 위에 이렇게 소제목, 어떤 서두가 적혀 있는 성경들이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의 성경도 적혀 있을 텐데요. 거기에 보면 다윗이 무슨 죄를 짓고서 뉘우치는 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윗의 범죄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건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2장을 보면 그 사건의 전말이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무엘하 11장, 12장 살펴보면 다윗이 지은 죄를 십계명에서 어떤 죄를 범했나라고 판단해 보아도 6, 7, 8, 9, 10 계명을 모두 범한 아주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웃의 아내를 탐내고 거짓말을 하고 남의 아내를 도둑질하여 간음을 저지르고 결국 살인까지 저지르는 아주 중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지금의 관점에 보아도 다윗은 매우 엄청난 죄를 저지른 것이지만 그 당시 관점으로 봐도 다윗은 죽어 마땅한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죄악을 저지른 다윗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시를 썼을까요? 이 시를 쓴 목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리고 오늘 이 시편 51편을 읽는 우리가 이 시를 읽으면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들입니다. 사무엘하 12장을 보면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지적받았을 때 그는 바로 자신의 죄를 자백합니다. 그래도 다윗이 위대한 것은 자신의 죄를 감추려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왕위를 내세워서 감히 네가 내 죄를 지적해라고 말하면서 나단을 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다윗은 분명 시편 51편을 기록할 때 아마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정으로 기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구하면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면서 이 시를 썼을 것입니다. 그래서 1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여기 나오는 인자라는 단어, 우리가 잘 아는 헤세드라는 단어, 영어로 번역한 성경들을 보니까 unfailing love라고 적혀 있습니다. Unfailing love. 실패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결코 흔들리지도 않고 확실하고 틀림없고 충실한 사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비록 다윗 자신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결코 그 신실하시고 무한한 사랑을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베푸시고 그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다윗은 지금 주의 인자를 따라서 자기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들을 깨끗이 씻어 달라고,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51편을 읽어보면 단순히 제 죄가 이렇습니다라고 인식하는 수준에서 쓰여진 시는 아닙니다. 슬픔과 통회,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번복하지 않겠다는 어떤 결심이 표현되어 있는 시입니다. 4절에 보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무엘하 12장에서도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윗이 지금 내가 주께만 범죄했다고 말하는 것은 밧세바와 우리아에게는 범죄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라고 우리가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윗이 자기가 범한 죄는 한 개인, 어떤 사회에만 그런 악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내가 죄를 범죄하였다고 지금 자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을 사회적인 범주에서, 도덕적인 범주에서만 자신의 죄가 다뤄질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법 안에서 내 죄가 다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의 잘못과 죄 역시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받고 용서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께만 범죄했다고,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또한 주님의 모든 심판과 판결은 옳고 의로우시다는 것을 지금 다윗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이러한 죄악을 저지르기 오래 전부터 자신은 악한 본성을 가지고 살아왔음을 자각하고 있고, 그건 역시 인정하면서 이 시를 쓰고 있습니다. 다윗은 7절에서 9절 사이에서 계속 자신을 정결케 해달라고, 죄를 씻어달라고, 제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7절에 정결케 해달라는 원어적 의미는 죄에서, 다시 말해서 죄의 영향력에서 자유롭게 해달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이 진정으로 원하고 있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내 죄를 모른 척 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죄로 인해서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 죄를 없이 해주시고 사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다윗은 진정으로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의 열쇠는 다윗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쥐고 계시기에 1절에서 다윗이 주님의 인자를 따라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정결케 해달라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10절에서 12절을 보면 자신에게 정한 마음, 다시 말하면 깨끗한 마음, 또한 정직한 영, 다시 말해서 견고하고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영, 그리고 자원하는 심령을 자신에게 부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깨끗한 마음과 견고한 영과 자원하는 심령이 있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그 관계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심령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죄의 영향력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다음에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그 정도로만 인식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내 죄를 제하여 주실 뿐더러 내 속사람이 온전히 변화되어 새로워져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제대로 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다윗이 저지른 죄악들이 너무나도 중범죄이고 큰 죄악이어서 나 자신에게 적용하기엔 좀 어렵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있어서 죄는 죄일 뿐입니다. 우리는 큰 죄, 작은 죄, 중범죄, 경범죄를 나누지만 하나님께는 그 모든 것이 다 죄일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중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낫다라는 생각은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더 선하고 더 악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악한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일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의인이 된 자로서 계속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중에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해서 짓는 모든 죄악들을 자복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유지하고 이루어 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눈으로 작은 죄이든 큰 죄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한 개인, 어떠한 그룹과 그런 사회에 어떠한 막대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죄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죄가 바로 우리가 짓는 모든 죄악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죄가 어떠한 죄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용서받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짓는 죄 중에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죄도 없습니다. 무시할 수 있는 죄도 없습니다. 모른 척해도 되는 죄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고 바른 관계를 원한다면 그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들고 나와서 다 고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개인에게 또 어떤 사회에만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너무 이 아침부터 너무나 무거운 주제로 저와 여러분을 얽어매려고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주 안에서 우리가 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 인자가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결코 흔들리거나 실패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다 쏟아내고 주 안에서 그 죄의 문제들을 해결받아야 합니다. 주께서 그 죄악들을 제하시고 우리를 정케 하셔서 더 이상 그의 죄악의 영향력에서 우리가 헤매이지 않도록, 그 죄의 영향력에서 우리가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우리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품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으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가 의지하여서 그 성령께서 우리의 속마음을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또한 자원하는 심령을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구하면서 담대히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에게 간절히 간절히 원하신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친밀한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죄악들, 그 모든 죄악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 자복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정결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깨끗하고 견고하며 또한 주님을 향한 마음이 불타도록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이 시간 회개의 영이 이곳을 감싸길 원하고 이 시간 회복의 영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지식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 지옥에 떨어져서 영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 우리가 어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인데, 주께서 의인이라고 칭해 주시는 우리인데 여전히 우리 가운데 죄악의 삶을 살아갑니다. 다윗을 우리가 손가락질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역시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주님과 관계가 깨어진 관계가 있습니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는 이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